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와우, 힘들게 잡았다.
사망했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먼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오이 씨발, 질 뻔했다는 게 믿기지가 않네.
승리자가 있다. 이미 끝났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회를 잘 먹고는
생존자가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 먼저
상품인데 저거. 빨리 가질 못해. 미친 게임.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
까비. 아 이거 씨 피하기 안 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아 씨발.
생존자가
와 이게 죽어? 왜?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아 내 궁, 제가 안 죽을 줄 알고 쟤는 W 빠져있어서 확실하게 썼거든요. 와 트랩이야. 잡을 수 있을까? 스승인데?
이미 끝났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잡을 수 있지.
생존자가
난 결과가
그러면 접어야지.
어디
어? 안 되네. 접어야지.
아니 나는 노크 완전 그 E skill로 사람한테 타는 것보다 와드에 E skill 타면서 다녔는데
컷.
스스로가
빨강버섯 어딨어?
그걸 너플 때려버리면 재미가 없다고.
빨강버섯.
쓸모없는 물건이야.
당연하죠.
게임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오씨, 안 죽었네. 비앙카.
흠뻑석 도토리는 뭐야?
설마
미안해. 내가 때리려 한 건 아니고.
새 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오케이, good.
이 정도면 인정. 뭐야 이거 버그다. 왜 내가 탄 게 왜 후속으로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laughs> 아, 미안합니다.
어어.
이게 본능적인 무빙이야 이건.
네, 이건 본능적인 무빙이지.
이거 미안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그래도 괜찮아졌어 이러면.
잡겠네요.
아, 쟤 아이템 왜 저래 저거. 이바템 이상한데요 저거?
이바야, 이바야, 야마. 감사합니다.
이러면 나한테 와야지. 그럼 안정방아.
아,
아, 이걸 굴러?
게임을 시작.
안돼, 안돼,
오! 오! 그랩으로 피했어.
안돼.
저 살았어요.
저는 아닌 것 같아요. 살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오, 나 Q 그랩으로 매그너스 궁 피했어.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아이고, 아파라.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
이 자식 왜 이렇게 빠른 거야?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 각오해. 먼저
인디모스 이러면 뭐다. 나이스. 뭐 두들기는데?
먼저
어디 가려고?
나이스. 아.
사망했습니다.
나이스.
아.
졸라 그랬는데.
지켜주면 백전백승.
여기 수아 위에 자이래요.
오케이.
나 하나 400개.
와, 개불쌍해.
내가 다 만든 거야.
어?
<laughs>
먼저
얘 헤르메스, 헤르메스.
헤르메스, 헤르메스.
헤르메스 신으시면 될 듯?
안 맞아요, 선생님.
야, 얘 빨리 죽여야 돼.
내가 직접 벌어온 걸 쓰겠다는 건데 다 가져갔다고.
스카디 내놔.
헤르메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네 친구의 와드야. 네 친구의 드론이야.
예, 헤르메스, 헤르메스 봐주세요, 이거.
오케이.
먼저
애초에 나는 지금 버섯지대 돌아다니고 있는데.
아, 나 상고 가야 되는데. 근데 쟤 왜 이렇게 들어가냐?
게임을 날
절대 안 돼. 절대 안 비켜줘. 응, 절대 안 돼. 응, 안 돼.
와, 멧돼지한테 죽었어.
수고. <laughs> 멧돼지한테 죽었다고요?
헐, 멧돼지한테 죽었어요.
연쇄 처치 중입니다. 최종 생존자가
어디 갔지?
아, 정착 폭탄 9.
얘 있다. 어? 그렇게 쓰면
충분합니다.
아이.
여기까지.
칼가라 이 새끼야.
나이스. 아,
멧돼지 개쎄.
미친놈.
생존자가
어, 얘 죽었다.
무자식이네.
아! 아, 밑에 뭐야.
왜요? 누가 팔이 없어?
저 아야, 아야.
아야?
아, 데미지 봐, 미친. 나왔네.
아야 팔 없이. 와, 데미지 왜 저래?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님 체력.
제 검을
잡았다.
뭐? 아이고, 공포를 쳐먹었네 내가.
집중.
그냥 해지 너무 무서웠어요. 안돼 임마.
와! 어, 뭐야, 이거?
일단 잡았으니까 사세요.
와, 살았어.
저 극우 쏘면 살아요. 극우 쏘면 살아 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자, 살았어요?
백금 넣어놔.
생존자가 10명
백금은
살았어요, 살았어.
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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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 와, 무섭네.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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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나 철도 좀 넣어놔.
아니 응애네.
밤이 되면 위험할지도 모릅니다.
저 무자식들 저거.
철이야, 다
이러면 둘 다 지금 공이 없잖아요?
네네.
저 하나.
의사 선생님은 없을 것 같네요.
누가, 아,
와, 하트다!
<laughs> 하트 발작.
그럼 점착 폭탄 못 쓰게 돼.
라비.
아이고. 이렇게 하면 쳐버린 거지.
하나, 둘.
선생님,
죽어 이 자식아. 죽어 이 자식아.
나이스. 아니, 하트가 정신이
Nice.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냥 나가버렸는데? 어,
Nice.
누군가
운석, 운석.
자 이렇게.
더 좋은 거면 내가 입으려 그랬는데.
새 금지 구역이
오케이.
선우 있어요 앞에.
지정되었습니다.
잡죠? 저희 궁 한 명은 없는데, 제가 있음, 제가 있음.
잡을 수. 저는 오케이. 오케이, 맞추면 들어갈게요. 핀 맞추면.
응?
덕분에 살았습니다.
잡았고요.
나이스. 거기 안 돼 이 자식아.
한접수.
안 돼 이 자식아.
헐.
안 돼 이 자식아.
나이스!
이자. 아따 분위기 죽이러. 아, 죄송합니다.
철검을 내놓겠다.
뭐라고요?
아, 여기서 죽었네요. 여기 앞에 있어요?
저 새끼 너무
앞에 있어요?
네.
와, 센시도.
아, 잘 쓰겠습니다.
파초선 갈까요? 파초선?
네.
이거 혈액 샘플로.
제대로 설치되었겠죠?
안 돼 얘들아. 둘 다 긁었어?
아.
의미 없을 것 같습니다.
나이스.
GG.
와. 아니, 끝났어?
누군가
네, GG.
아니, 뭐야, 이거.
루미아 섬을
와. 그래도 맞고 다니진 않았어요.
아이, 그럼요. 어디 가서 바꿔 다니면 안 되지.
아이씨, 아, 나 맞고 다녀, 나 맞고 다녀, 나 맞고 다녀, 나 맞고 다녀, 아, 나 맞고 다녀.
맞고 다녀, 맞고 다녀. 3이, 3이, 3, 3이.
오, 진짜 싫어, 진짜 싫어.
뭐야.
선생님.
넌 뭐야, 넌 뭐야. 나이스.
너는
어딜 가려고.
어느 쪽일까?
안돼 임마.
나이스.
되었습니다.
네, 어디 가서 맞고 다니진 않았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laughs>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다른 것도
갑시다, 갑시다.
네, 절로 한번 가보죠.
밤 언제 돼?
킬 줍줍하러.
난 자리 개 좋은데
아, 괜찮아요 저.
제가 안 위험해졌네요.
아이고!
일단 살긴 살았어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햄버거 먹고 살걸. 햄버거 먹고.
리오 컷이요? 아님 말고.
근데 왜 묘비를 왜 집에다가 세워놨어?
어디 갔어, 리오? 도망갔어? 아니, 손절 때렸네?
친구를, 와, 친구를 갖다 버려? 이해할 수가 없네. 못 참겠는데.
묘비가 근데 여기까지 왔어,
kiting 하려 그러네? 대시 안 써? 이걸 미네?
허름한 골목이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그냥 잡은 것 같다.
생존자가
나이스.
나이스.
누군가
나에게
아다리 좋았다 이거. 기가 막히시네요.
끌리면. 아니, 근데 얘 무빙을 안 치네.
당황한 게 아니야.
리클 숲으로 갔어요.
이러면은 빨리 가야 되긴 하겠다. 텔 타고 가자.
사망했습니다.
이 뭐야, 이거. 잠깐만.
생나가 있어요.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만년빙으로 일단 만들지 말아보고.
이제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
이러면 성당으로 가겠는데요, 성당?
이쯤에서 나와줘야 하는데.
바보 아니에요, 빼가. 성당?
어려운 전략적
스페이스 잡는다.
네, 숲에 잡네요.
아, 이거 얘 놓쳤을 텐데.
진짜 멍청하다 너도 진짜 루크야. 진짜.
아, 들게 미친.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
자식아, 글로 가야지 그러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니, 에바잖아. 이러면 걸렸는데.
아,
먼저 들어가지.
<clears throat> 성법이 어디서 났대?
규칙은 불규칙에서 태어난 자식들.
나 지금 집이 안 돼.
앙카 저기 깔려있네.
지금 해, 그러면.
이런 결과가
아니, 말이 안 되잖아.
아이고 내가 맞아버렸다.
<laughs> 왜 가는 거야, 여기 있네.
나이스, 잡았다.
나 햄버거도 있어. 햄버거 섭취. 8분.
일단 천천히 해보자, 한번.
오케이. 일단 뺄게요.
굳이,
오케이. 충분하네요.
역관광하기 좋은 캐릭터니까, 쟤는.
아, 좋았다.
그래서,
성법이 있네요, 얘.
응? 피해주고, 피해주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끌어주고, 빠른 투척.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와, 뭐야.
나 햄버거 먹었는데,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
아, 못 잡았다.
얘들아.
딜이 살짝 모자른.
정말 그렇게 못 읽었나?
오, 아파.
룩. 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이스, 딸피, 딸피.
오케이. 이제, 아, 감사합니다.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
나이스. 이번에도 점수 많이 올라갔겠다.